자, 오늘 이제 구탱이가 판다. 오늘 중고차 이제 판매할 차량은 바로 이 차. 이 차. 짠. 예, 이천이십 년식 벤츠 더블유 이백십삼, 벤츠 이이오공 아방가르드 차량입니다. 이렇게 지금 차 이제 외관 상태가 아주 컨디션 좋은 신차급, 신차급 이제 매물이 이제 들어왔는데요. 이제 운행거리는 삼만 육천 킬로미터, 그리고 가격은, 판매 가격은 삼천육백만 원, 신차값 대비 오십육 퍼센트가 감가된 가격으로 이렇게 보배드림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외관 상태, 지금 타이어 상태, 휠 상태도 아주 괜찮고요. 타이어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거의 뭐 흠집 잡을 데가 거의 없을 정도로 깔끔한 차량인데요. 음, 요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이오공 아방가르드 휘발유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를 한번 볼게요. 어, 이렇게 지금 측후방 감지 이제 센서도 이제 내장이 돼 있고, 음, 이렇게 차 문을 딱 열면 한번 시동을 걸까요? 시동을 걸면 지금 이제 키로수는 삼만 육천 킬로, 네, 삼만 육천 킬로 차량이라서, 오, 뭐 이제 차, 전차 오너분이 이제 비흡연자랍니다. 비흡, 비흡연 여성분이 운전하던 차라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됐습니다. 이제 시트 색깔도 이렇게 갈색으로 예쁘게 돼 있고요. ambient도 육십사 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돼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블랙박스 이제 순정 이제 달려 있고요. 썬루프, 썬루프 달려 있고, 이렇게 뒷좌석도 이렇게 아주 깔끔합니다. 거의 새, 뭐 뒤에 사람이 안 앉았나 봐요. 거의 새 차입니다. 냄새도 가죽 냄새, 이게 새 차 냄새 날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됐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후방 카메라, 이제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돼 있고, 썬팅 돼 있고요. 예, 요렇게 차량이 준비가 되었는데요. 자, 구탱이의 자동차 이야기에서 구매하시면, 자, 이제 제가 이제 해드릴 건 없습니다. 해드릴 건 없고, 차량 소개는 이제 차량 상태는 직접 눈으로 와서 직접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고요. 이제 삼만 육천 킬로미터의 무사고, 그리고 보험 이력, 도난 이력, 침수 이력 전혀 없는, 어, 완전 신차급, 이제 삼만 육천 킬로미터 탔는데 거의 신차급 이제 컨디션으로 이렇게 딱 돼 있는데요. 이제 구탱이가 자동차 이야기에서 판매를 하게 되면 뭔가를 달아주겠죠? 예. 지금 뭘 달아줄까? 예, 고민을 딱 했는데, 지금 ambient가 좀 약간 예쁘긴 하지만 음, 요새 많이 하는 송풍구 ambient가 없죠. 그리고 포디 부메스터도 없습니다. 이렇게 송풍구 ambient도 없고 홈의 부메스터도 없습니다. 요거 구탱이 자동차 이야기에서 구매를 하시면 제가 직접 장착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장착하고 이거 팔차는 아니고요. 이제 저, 저희 쪽에서 이제 구매를 하시고 계약을 하시면 제가 그 바로 장착을 해드릴 거니까, 자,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음, 서울 서초구 양재동 서울 오토갤러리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좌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눈으로 직접 보시고 시운전도 해보시고 이게 확인해 보시고 보험 이력, 자, 저 차량 성능 검사 표 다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안전하십니다. 예, 오늘 이제 중고차 소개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